혹시 요즘 장이 더부룩하고 식후에 당 떨어지는 느낌이 오고 체중은 잘 안 내려가나요? 약 대신 장내 미생물을 움직여 내 몸을 바꾸는 방법 들어보셨나요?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이눌린입니다. 이눌린, 해외에서는 더 유명하던데 뭐길래 그렇게들 먹나요? 짧게 말하면 내가 소화하는 섬유가 아니라 우리 장 속 좋은 균이 먹는 섬유, 프리바이오틱입니다. 좋은 균, 특히 비피도박테리아가 이눌린을 먹고 자라면서 단쇄지방산 같은 유익한 물질을 만들어내요. 이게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낮추고 포만감과 대사에도 영향을 줍니다. 한마디로 내가 직접 바꾸기 어려운 것들을 내 미생물이 대신 밀어주는 셈이죠. 좋은데 진짜 효과 있나요? 네, 무작위 대조 임상 연구와 종설들이 이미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. 이눌린을 일정 기간 먹이면 비피도박테리아가 유의하게 늘고 그 결과물이 되는 단쇄지방산도 증가해요. 프리바이오틱의 교과서 같은 연구들이 이 부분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. 몸무게나 혈당에도 진짜 효과가 있나요? 가장 최근의 대형 분석을 볼게요. 이천이십사 년 에이제이씨엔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체계적 문헌고찰 메타분석은 치커리 유래 이눌린 타입 과당 보충이 체중, 비엠아이, 체지방, 허리둘레를 유의하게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했어요. 결과는 일관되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효과 있음 쪽으로 기울었습니다. 대사 혈당 쪽은요. 이천십구 년 메타분석에서는 치커리 유래 이눌린 타입 과당이 당화혈색소를 낮추는 방향으로 나타났고, 이천이십 년 메타분석도 인슐린 조절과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에 의미 있는 신호를 보고했습니다. 즉, 식사법을 잘 유지하면서 이눌린을 병행하면 당 대사 쪽에서도 플러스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혹시 서양인만 해당되는 얘기인가요? 이 부분도 많이 물어보십니다. 국내 연구에서 한국인 분변 미생물을 이눌린과 함께 배양했더니 비피도균이 증가하고 SCFA 생성 증가 같은 프리바이오틱 활성이 분명히 관찰됐습니다. 인체 직접 시험은 아니지만 한국인 장 환경에서도 작동 논리가 비슷하다는 강력한 힌트가 됩니다. 아이들에겐 어떤가요? 소아 비만 아동을 대상으로 한 최근 인체 연구에서는 이눌린 섭취 후 장내 미생물 다양성 회복과 불균형 개선이 관찰됐습니다. 성장기 아이들의 음식, 미생물, 대사의 연결고리를 직접 보여준 흥미로운 결과입니다. 단 개인차가 크고 식단, 생활습관이 함께 중요하긴 합니다. 얼마나 어떻게 먹여야 하나요? 핵심은 적은 용량으로 시작해 천천히 올리는 것입니다. 연구들에선 이눌린 파우더 하루에 오에서 십 그램 정도만으로도 bifidogenic 효과가 나왔고 이 점 오 그램 per day의 저용량에서도 변화가 관찰된 보고가 있었습니다. 현실적인 루틴은 이렇습니다. 일, 이 주 차에는 이 점 오에서 오 그램을 요거트나 오트밀, 스무디에 섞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삼, 사 주 차에는 오에서 십 그램을 분할해서 복용합니다.
복용 타이밍은 식사와 함께, 공복 고용량은 가스나 팽만을 유발하기 쉽기 때문에 밥과 같이 먹는 게 더 좋습니다. 유산균과 함께 했으면 염증 대사 표지자 개선에 추가 시너지가 관찰된 연구들이 있습니다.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을까요? 과민성 장증후군 경향이 있는 분들은 초기에 가스 팽만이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. 더 낮은 용량, 더 느린 증량이 필요합니다. 당뇨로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이면 드물게 저혈당이 올 수 있으니 용량, 식사 타이밍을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임신, 수유, 고령, 소아는 체중당 용량과 현재 상태를 고려해 개인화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늘 중요한 포인트 다섯 가지입니다. 이눌린은 내가 아닌 미생물이 먹는 섬유입니다. SCFA 증가로 장 면역 대사에 긍정적입니다. 체중, 허리둘레, 체지방, 그리고 혈당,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근거가 축적되고 있습니다. 한국인 장 환경에서도 프리바이오틱 활성이 관찰됐습니다. dose 전략으로는 이 점 오 그램에서 오 그램으로 시작해서 오 그램에서 십 그램으로 분할해서 복용하고 식사와 함께 또는 유산균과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. 개인차와 주의군을 고려해 맞춤 속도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.